믿음 동산에서 내 아들, 죽은 내 아들 시신을 불태워버렸다고.
한 종교 집단에 대한 충격적 제보. 사실 확인을 위해 그녀가 직접 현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만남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요.
넌 또 뭐야?
예, 저 트리거 팀장입니다. 어젯밤에 몰래 화장하셨더라고요. 공문서까지 위조하시면서. 부검하면 할로윈 성분이라도 나올까 봐.
마약은 무슨...
아시는구나. 좀비 마약. 할로윈 맞으면은 혈관이 파괴되고 살이 썩어서 딱 이렇게 된다는데.
그걸 내가!
아들 왜 죽였어?
어머니, 어머니.
왜?
아이고.
억울한 죽음을 끝까지 모른 척하는 믿음 동산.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잠깐만요!
선을 넘은 상대의 악행에
가져가셔야죠. 선물인데.
예. 싶어서 환장했나.
결국 열혈 피디 오소룡의 분노 버튼이 눌리고 맙니다.
쏘세요.
뭐?
날도 좋은데. 쏘라고.
너 진짜 쏴!